네, 안녕하세요. 아트솜사탕의 이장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저번 시간에 요 카트식 기계 구성품 해가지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렇게 전면에 보이시는 요거 테이블식 기계입니다. 테이블식 기계는 보통 해외 쪽으로 많이 나가요. 100V, 110V 이제 변경해가지고 해외 쪽도 많이 나가고, 기존 이제 카페나 이제 답례품, 통솜사탕 만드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솜사탕 대형으로 공장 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셔서 구입을 하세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이제 우측에 이제 솜사탕 본체가 있고, 여기는 이제 접이식 테이블이에요. 요거는 분리가 됩니다. 여기 이제 분리가 되고, 여기 이제 걸쳐 있어서 분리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하나하나 이제 구성품 설명을 드릴게요. 뭐 카트식하고 거의 뭐 구성품은 비슷한데 하나씩 설명을 드려볼게요. 뭐 이제 바울 청소할 때 쓰는 이제 쓰레받이 요거, 그리고 철솔 노즐 청소할 때, 그리고 설탕 국자, 그리고 노즐 분리기, 노즐 분리할 때 쓰는 노즐 분리기, 이제 요거는 헤드 청소할 때, 요거는 이제 4등분에서 5등분 해가지고 청소할 때 쓰는 겁니다. 헤드 청소할 때. 그리고 토시, 핑크색 토시, 설탕 많이 드니까는 토시도 같이 드리고, 그리고 요 설탕, 요거는 지금 1.5리터 통손 만들 때 쓰는 통인데, 기존에 이제 카트식 설탕통은 높이가 높아서 올라와서 푸기가 힘들어서 이걸로 변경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꼬치통 스틱 25cm, 18cm 두 개 드리고, 분무기, 그 다음에 이제 스틱, 아니 스틱이 아니라 스티커 수납 통이 있고, 요거 이제 37cm 스틱통 해서 여기다가 이제 밑에다 넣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딱 놓고 바로바로 빼서 쓰면 되고, 요 이제 요거 25cm 통하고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같이 놓고 쓰시면 편해요. 앞에 보여드리려고 올려놓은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은 보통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좀 가까이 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솜사탕 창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상담 및 지금 무료 체험도 하고 있으니까는요, 연락 주시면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아트솜사탕의 이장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